네. Up and 로드. 자, 이제 빠져나온 것 같아요. 협곡을
아,
빠져나온다.
일로 와봐.
주방이고,
야,
응? 와, 왜요?
일로 와봐.
음, 이야, 이야.
야, 아이고.
마스크 벗고.
여기가 봐봐, 엄마. 라스베가스에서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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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로그 블로그 아무리 힘들어도 팩트 블로그.
이렇게 높은 박여사님.
<laughs> 예?
야, 진짜. 이게 내가
<laughs> 트럼프 호텔.
예, 첫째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요. 두 번째는 우리 최서방한테 무한한 축복이 있기를 기도하고요.
아멘.
예, 그리고 내 평생에 예, 이런 호텔에 예, 묵는다는 것이 예, 참말로 참말로 그냥 어, 감개가 무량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자, 아버지 소감이 어떠신가요? 응? 아빠는 <laughs> 소감을 얘기 안 하시네. 응? 자, 아빠 소감.
소감?
음,
야, 너무 기쁘다.
네.
어, 엄마 아빠를 아주 최고로 예우해서 잘 대접했고 또 섬겼으니까 하나님께 그 상을 잃지 않고 반드시 큰 복으로 보답하신다.
네, 알겠습니다. 음.
예, 예.
아멘.
아멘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얼른 와요, 여기.
뭐 침대 속에서 들어가서 저까지 사진 찍어?
아니, 사진, 사진 찍게. 예.
<laughs> 그래.
자.
아주 좋은 여행 마무리 잘할 수 있도록 어, 도와주시면 감사드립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,
우리 사람의 걸음걸음을 하나님이 지도하신다는 거예요. 이 신앙 인연 이게 아주 가장 중요한 말씀이에요.
아멘.
하나님께서 다 지도하시는구나.
음.
이것을 이제 오늘 여행 중이라서 이 말씀을 전했는데 오늘 이 말씀에 모두가 은혜 있기를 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에, 하나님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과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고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도 높다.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인간의 생각보다 훨씬 높다. 그리고 잠언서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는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일을 알 수 있으랴. 신앙인들은 그냥 내 생각이 나서 내 멋대로 내가 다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, 아, 하나님이 다 발걸음도 지도하시고 하나님 가르쳐 주는 거야. 아, 우리가 이제 이 여행을 다니면서도 아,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지도하고 어, 인도하거나 하는 걸 나가 이제 체험하는 거예요. 이게 하나의 간증이 되기도 하는데, 내가 이번에 그, 어, 여행 중에 동굴 간 것도 음. 나는 전혀 생각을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.
이제 못 떴는데.